오리온 초코파이정과 호주 국민 과자 팀탐 오리지널, 둘 다 달달 쫀득 바삭한 초코 조합으로 사람을 무장해제시키는 간식이죠. 그런데 막상 성분표를 들여다보면 어, 이게 내가 먹던 추억의 초코파이가 맞나 싶은 순간이 오죠. 그럼 오리온 초코파이와 호주의 팀탬 오리지널을 재료 성분으로 비교해보고 그나마 덜 죄책감이 드는 쪽이 어디냐를 볼게요. 먼저 오리온 초코파이를 보자면 제품 박스에 재료성분 표시에서 주로 많이 들어간 순서대로 나열됩니다. 밀가루, 설탕, 옥수수 시럽, 쇼트닝, 팜유, 팜올레인유, 식물 성유지, 그 뒤로 전지분유, 코코아 분말, 포도당인 글루코스, 돼지에서 추출된 젤라틴, 전란액, 그리고 베이킹소다, 산도조절제, 합성양료, 유화제, 잔탄검 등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설탕, 시럽, 팜유 기반의 달달한 케이크형 초코 간식이죠. 쇼트닝, 팜유, 팜올레인유, 식물성유지에 대해선 지난번 초콜릿 영상에서 충분히 다뤘었기에 이번엔 그 외에 다른 성분들을 따져보겠습니다. 돼지에서 추출된 젤라틴은 맛보다 식감과 형태를 위해 첨가된 것으로 초코파이 속 마시멜로에 쓰입니다. 쫀득함과 탄력을 만들어주죠. 합성향료, 유화제, 잔탄검 등은 식감과 유통 안정성을 위해 흔히 쓰이지만 집에서 만들면 굳이 안 넣어도 될 성분들이죠. 유화제는 한마디로 서로 안 섞이는 물과 기름 성분을 섞어주고 그 상태를 오래 유지하기 위해 첨가됩니다. 넣으면 식감이 더 부드럽고 균일해지고 유통 중에도 품질이 오래 안정적이 됩니다. 잔탄검은 미생물이 만든 당으로서 점도 조절제예요. 쉽게 말해 음식에 걸쭉함과 안정감을 주는 성분입니다. 소스가 물처럼 흘러버리거나 크림이 분리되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지요. 다음 팀탐 오리지널 팀템은 밀크 초콜릿 사십 퍼센트 들어갔다고 적혀있네요. 그 초콜릿 성분 안에 설탕, 우유 성분, 코코아 버터, 코코아 매스, 식물성유지, 유화제, 대두레시틴, 이사칠육 등이 들어가고 그 다음으로 밀가루, 설탕, 식물성유지, 골든 시럽이 따라옵니다. 그리고 눈에 띄는 건 색소들, 즉 카라멜삼, 비트레드, 코치닐, 아나토 등이 들어간다는 점. 한 줄 요약하면 초콜릿이 코팅된 바삭한 크림형 초코 과자예요. 카라멜삼 색소는 탄수화물에 암모늄 화합물을 가하고 열처리하여 얻는 색소로 주로 암모니아 처리 과정을 거쳐 만들어지며 이는 콜라, 간장, 짜장 등 다양한 가공식품에 갈색을 내기 위해 사용됩니다. 비트레드 색소는 비트 뿌리에서 추출하며 붉은색 계열의 천연 색소입니다. 코치닐 색소는 중남미 선인장에 사는 연지벌레에서 추출한 천연 색소로 주로 딸기맛 과자, 음료, 햄, 소시지, 맛살 등에 사용되지만 일부 사람에게 알레르기, 천식, 비염, 아토피 등을 유발할 수도 있다 합니다. 아나토 색소는 중남미 원산의 홍목 씨앗에서 추출한 천연 색소로 치즈, 과자, 음료 등의 자연스러운 색을 내기 위해 쓰이며 안전한 식품, 첨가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들 네 가지 색소들은 천연 색소들로 분류되기에 안전하나 코치닐 색소는 알레르기, 천식, 비염, 아토피 등을 유발할 수 있다 하니 많이 먹는 건 피해야겠네요.
칼로리를 비교하자면 같은 무게로 비교했을 때 초코파이는 백 그램 기준 약 사백삼십팔 킬로칼로리, 팀템은 백 그램 기준 대략 오백이십삼 킬로칼로리로 팀템이 좀 더 칼로리가 높게 나옵니다. 당은 백 그램 기준으로 했을 때 초코파이는 약 삼십오 점 구 그램이고 팀템은 약 사십육 그램으로 역시 팀템의 당이 더 높아요. 초코파이도 팀템도 둘 다 집에서 만들기 어려운 공정의 결과물이라 가공도가 낮다고 말하긴 어렵습니다. 초코파이는 산도 조절제, 유화제, 잔탄검, 합성향료 등이 들어가고 팀템은 유화제, 항산화제, 색소 등이 들어갔으니까요. 둘 다 고도로 가공됐다는 점에서 그리 권장할 만한 식품은 아니기에 가끔씩 단 것이 먹고 싶을 때 한 개 정도 먹는 게 좋겠습니다. 말처럼 쉽진 않겠지만.